오야.
야, 야.
야, 하나 더.
여기 있다. 왼쪽에 하나.
하나 다운.
이게 다 박아, 여기?
옥테인 내려갔다.
나 탄이 없어. 쟤 만, 왜 이렇게 잘 박어?
아, 뭐야, 양쪽에 있네. 야, 얘 세 명이다. 몰랐네.
아니, 뭐 하고 있었던 거야, 이 안.
Eating all the things up on my plate. Game face when I step up in the place. I was born and when I watched me elevate.
근데? 오십 갔다, 오십 갔다.
다운, 다운.
갔다, 오케이, 나이스.
어, 또 왔어, 또 왔어.
아이고, 여기, 아이고, 여기 있네. 저기 쪽에 하나, 옥상에 하나.
칠십일 일.
음. 옥상 crack. 옥상 개피.
살려, 일단 살려, 일단 살려.
왼쪽, 왼쪽.
일단 살려, 일단 살려.
아,
아.
Crack.
안 가봤어, 안 가.
컷. Crack. 컷.
아, 뭐야.
그래.
아, 씨, 위에 있었네.
하나 다운.
그래서 그, 어, 야, 잠깐만. Shield 배터리 버렸다. 아!
빙 때문에.
아, 나 너무 먼데? 잠깐.
하나 아크스타 붙었어.
나 멀다.
둘 다운.
야, 야, 새로 붙었다, 얘네. 위에.
나 한 대. Crack. 하나 개피. 레이스 개피. 쟤 개피. Crack.
걔, 개딸피야, 개딸피. 그래서.
아! 죽이려고 해. Last야, last야.
인데?
걔 shield 거의 crack. Shield 배터리 빨았거든, 걔. 빨아 push하는 거 막아줘야 돼. 한 판, 한 판만 막아줘.
하나 다운.
Nice.
예, crack. 반피, 반피.
아, 나 누웠다.
컷.
나, 한 놈 누웠다.
아,
하나 다운.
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이야.
얘 왔다, 왔다. Nice.
하나 개, 세파, 개피.
큰거 같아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Last, last, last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블랙빌 군인이라고.
Nice.
다운. 하나, 하나 crack. 하나 아크스타 박혔어.
<laughs> 뭐야.
하나 crack.
나 시체에 꼈어.
거기 있어. <laughs>